유제품, 좋다 나쁘다 의견이 많죠. 혹시 우유 마신 후 불편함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우유 섭취를 멈췄을 때 몸에 일어나는 변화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한 달만 유제품을 끊어보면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는 유당불내증입니다. 우유 속 유당은 락타아제 효소로 분해되는데 젖을 때는 시기가 지나면 이 효소가 줄어듭니다. 덜 분해된 유당은 대장으로 이동해 가스를 생성, 복통, 설사, 두통, 무기력감, 우울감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유당불내증은 소화 관련 증상이므로 유제품 섭취 시 불편함을 느낀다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카제인 문제입니다. 일반 우유의 A 일 카제인은 소화 과정에서 베타카소모르핀이라는 단백질 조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이 성분은 장벽을 손상시켜 염증, 알레르기, 심지어 자가면역 반응까지 일으킬 수 있으며 뇌신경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에이이 우유는 A 일 카제인이 없어 소화가 더 잘 된다고 알려져 있죠. 혹시 지금 말씀드린 증상이 있다면 딱 한 달만 유제품을 끊어보시길 권합니다. 몸이 얼마나 가볍고 편안하게 변하는지 직접 느껴보세요. 락토프리 우유나 식물성 우유 같은 대안도 있습니다. 유제품 대체 음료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니 구독 잊지 마세요.